자, 오늘은 통영시 산양읍 영운리 소재한 임야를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자, 위치는 이곳입니다. 미륵도 관광특구 오른쪽에 자리하고 있는 이곳이 되겠고요. 자, 입지적으로 바로 옆에 동원 로얄 CNCC 앤 리조트, 그러니까 골프장이 있고요. 이쪽 이룸마을과 이웃마을이 바로 인근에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3층 해안이라고 해서 해안 산책로가 이렇게 해당 매물까지 연결이 되어 있고요. 또 이쪽에는 미래사 편백림도 있죠. 그래서 관광지 바로 인근에 자리하고 있어서 아주 입지와 현황이 괜찮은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위치는 이곳입니다. 주소는 경남 통영시 산양읍 영운리 산 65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확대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매물은 이렇게 위쪽으로 길게 좀 뻗어 있는 형태고요. 이렇게 4.5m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옆에 바로 한산 마리나 호텔 앤 리조트가 있고요. 이렇게 3층 해안 산책로 삥 둘러 아주 유명하죠. 아름다운 산책로와 이렇게 맞닿아 있습니다. 바다 바로 이렇게 접해 있고요. 인근에는 이룬마을과 이웃마을이 있습니다. 그리고 1km 내에 이렇게 미래사 편백림도 있고요. 관광지죠. 바로 앞에 골프장이 있는 이런 현황입니다. 자, 토지의 면적은, 임야 면적은 6210평이고요. 용도지역지구는 도시지역, 보전녹지지역, 공익용 산지, 산지관리법상. 자, 산지관리법상 공익용 산지라서 개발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국계법상 녹지지역은 국계법을 따르죠. 그래서 보전녹지지역에 따라서 건폐율 20, 용적률 80이 나오는 아주 괜찮은 땅입니다. 매매는 뭐 3만원 정도의 가격이라서 아주 괜찮죠. 물론 위쪽은 이렇게 경사가 이렇게 높으면 개발이 안 될 수 있지만 아래쪽은 충분히 건축 개발이 가능할 것 같더라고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치는 이곳입니다. 자, 이제 현장 모습 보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경남 통영시 산양읍 영운리에 있는 임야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요 임야가 되겠는데요. 자, 위로 쭉 뻗어 있는 형태인데 가로폭은 어디냐면 여기 전봇대 보이시죠? 자, 여기 전봇대, 그리고 여기 또 전봇대가 보이시죠? 자, 이렇게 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폭으로 기준으로 해서 위로 쭉 뻗어 있는 거의 정상까지 올라갑니다. 저 위에까지. 자, 요런 세로로 길게 뻗은 임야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임야의 면적은 6210평입니다. 자, 방향은 서향으로 보여지는데요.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저를 지금 바라보고 있는 방향이, 저 임야에서 저를 바라보고 있는 방향이 서향입니다. 요렇게 바로 바다에 접해 있고요. 자, 접해 있는 현황이고, 자, 저쪽으로 보게 되면 영운리 이웃마을이 있고, 자, 영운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쪽에 보시면 요쪽에 마리나 리조트가 한산 마리나 리조트죠. 자, 한산 마리나 리조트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임야는 지금 이 매물이 이 위치가 되겠고요. 케이블카로부터 한 5, 6분 거리, 승용차로 5, 6분 거리입니다. 그리고 공설해수욕장도 한 3, 4분 거리면 금방 갈 수 있는 거리고요. 그 다음에 요 아래에 도로에 접해 있는 지금 현황인데, 요 도로가 한산 마리나 리조트까지 이어지고요. 한산 마리나 리조트 뒤쪽으로 해서 그 3층이 해안이라고 해서 그 통영 공설 해수욕장까지 해변 산책로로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관광객 유입에 아주 좋은 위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위치 되겠고요. 자, 여기가 용도지역상의 보전 녹지지역입니다. 보전 녹지지역. 그리고 산지관리법상 공익용 산지인데, 우리가 흔히 좀 잘 못 알고 있는 게 공익용 산지라고 하면 개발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보전녹지 지역은 또 국계법을 따르게 되어 있어요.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한마디로 쉽게 말하자면 산지관리법에 적용을 받는 게 아니라 보전관리지역에 국계법을 적용받아서 건폐율 20%, 용적률 80%의 건축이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도로에 접해 있기 때문에 요 아래가 바로 도로입니다. 폭이 4m 이상 되는 도로예요. 자, 그런 현황이기 때문에 개발이 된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경사도라든지 임목 축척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좀 더 살펴봐야 되는데, 어쨌거나 국계법상 개발은 되는 토지라는 거죠. 공익용 산지의 개념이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 좌우로 모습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영울리 이운항, 요게 바다입니다. 바다. 자, 그리고 요쪽은 그 시내 쪽으로 가는 이제 방향이죠. 자, 이 위치인 점 참고로 해주시고요. 각도를 다른 데서 한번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약간 옆쪽에서 시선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여기 아래쪽 요 전봇대 두 개 있죠. 그렇게 해서 위쪽으로 이렇게 쭉 뻗어 있는 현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제가 옆쪽에서 촬영을 한 것은 경사도 각도가 어느 정도 되나를 한번 촬영을 해보는 겁니다. 자, 위쪽으로 이렇게 쭉 뻗어 있는 그런 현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길 따라서 쭉 안으로 들어가시면 저기 마리나 리조트 보이고요. 자, 한산 마리나 리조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영운리의 항입니다. 어항이죠, 어항. 그리고 상당히 비도심권에 치고는 규모 있는 요 영운리 1운마을과 2운마을, 바닷가 어촌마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조금만 더 가면 저기 미래사도 있고, 이쪽으로 쭉 가게 되면 관광지가 즐비하게 있습니다. 자, 위치는 자, 이곳이란 점 참고하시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택을 지으셔도 될 것 같고요. 아래쪽에는 경사도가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뭐 이렇게 나무를 심으셔도 되고 관광농원 형태로 개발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지자체에 확인을 하실 필요는 있습니다. 매매 가격이 평당 이게 3만원이 좀 안 되는 것으로 아는데 가격도 상당히 괜찮아요. 건축 개발이 되는 임야치고는 괜찮습니다. 자, 주변 여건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6210평이고요. 자, 매매가는 1억 8,500으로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본 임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지주분과 상의를 하시고요. 건축 개발 부분은 지자체 한번 더 확인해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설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